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박지원 회장님이 5대1 액면 분할을 추진 중에 있다라는 소식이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액면 분할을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가 결국 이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다라는 언급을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액면 분할, 5대1 액면 분할을 진행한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가 지금 장중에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킨 기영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누르는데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떤 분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니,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해서 액면 분할을 왜 하냐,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액면 분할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액면 분할 같은 경우는 주식수가 어쨌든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수랑 이제 액면가가 곱해져 가지고 이게 결국 이제 시총으로 나오는 건데, 결국 액면가가 높아지면 주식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액면가가 낮아지면 주식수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결국 이거 두 개 곱한 게 시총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기업 가치나 시총 이런 거는 변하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액면가가 5,000원이잖아요. 5,000원을 5분의 1로 쪼개면, 5대 1로 쪼개면 주가는 5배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액면가가 1,000원이 되고요. 이게 지금 5대1로 액면 분할이 되면 14,000원의 주가를 형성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건이 그대로 보정되기 때문에 뭐 딱히 미치는 영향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간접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거래의 단위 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이 훨씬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개인 매수세가 늘어나면 수급적으로 공매도 압박이 일시적으로 조금 완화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가의 그런 변동성이 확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단위가 작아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을 때 변동성이 이렇게 커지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심리적인 요인도 큽니다. 이게 분할로 결국 주가가 7만원 하던 게 뭐 많이 14,000원이 됐어. 그럼 주가가 싸 보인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더 붙을 수 있고요. 이때 단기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의 힘이 결국 약화가 되는 그런 식의 지금 방책을 두산에너빌리티가 쓰려고 한다는 거지. 물론 액면 분할만으로 공매도 압력을 피하는 건 사실 불가능해요. 왜냐, 공매도 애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얘네가 분할 주체에 맞춰가지고 포지션을 당연히 조정할 거기 때문에. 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 그리고 유동성 증가, 단기 매수세 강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매도 세력들의 이런 공세를 일부 좀 약화시키는 그런 간접 효과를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뭐 두산에너빌리티가 뭐 공매도 때문에 액면 분할한다 이것보다도 어쨌든 뭐 거래 활성화, 최근에 이제 주가도 좀 물량이 잠긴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투자 접근성을 확대하는 그런 측면도 있지 않겠나, 이런 측면이 더 크지 않겠나. 그냥 사실 공매도는 좀 명분으로 얘기한 거고, 오히려 이제 거래 활성화라든지 투자 접근성 확대 이런 것들이 더 큰 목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어쨌든 요 소식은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저는 무조건적으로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두비를 들고 계신 주주분들은 절대 한 주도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강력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전반적으로 원전주들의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지금 오늘 시장이 사실 뭐 그렇게 좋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원전주들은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지켜주면서 뭐 빨간불을 보여주는 애도 있고요. 뭐 빠져도 낙폭이 그렇게 또 크진 않은 그런 식의 흐름. 물론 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예외로 놓고 보셔야 됩니다. 논외로. 왜냐면 딴 애들 다 갈 때 얘 혼자 올라갔고 얘가 많이 올라간 만큼 이제 상승분을 좀 토해낸 그 정도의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 의미 부여하실 필요 없다. 어쨌든 지금 원전주들이 좋다. 지금 최근에 원전주들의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 연휴 전에 저는 잘 마무리를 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또 이런 기사가 나와줬죠. 삼성물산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유럽발 훈풍 기대, 루마니아 SMR 최종 투자가 결정됐다라는 이런 소식이 또 나와줬기 때문에 당분간 원전 쪽에 수급들이 계속해서 쏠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원전주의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개별 종목들, 뭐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뭐 우리기술, 제가 브리핑해드린 종목들의 좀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걸 좀 말씀드려보기 전에요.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2026년도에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삼성전자 그룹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올해부터 삼성전자 실적 향상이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삼성전자 주가를 뭐 20만원 이상 예상할 정도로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번에 삼성전자를 늦게 잡았다, 혹은 여전히 삼성전자를 뭐 사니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준비하는 이 AI 칩에 들어갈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부품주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핵심 섹터인 종목 하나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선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를 여러분들이 뭐 사니 많이, 뭐 SK하이닉스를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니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많이 올라간 건 두고 앞으로 걔네와 엮여가지고 같이 올라갈 기업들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근래 주식시장에서 사실 삼성그룹과 엮여서 안 간 종목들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가 지금 최대 주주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이 AI칩 전력 효율 핵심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했죠. AI 다음 문제는 뭐다? 전력 부족 문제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GPU가 사실 아무리 많아도 이걸 받쳐줄 전력이 결국 부족할 거라는 거예요.
칩이 많으면 뭐해? 데이터 센터 뭐 지으면 뭐합니까? 전력 부족이 생겨버리는데. 자, 그러면 해답은 하나예요. 결국 전력량에 대해서는 한계치가 있을 거고, 그러면 반도체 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전력 효율이에요. 효율. 사실상 이제는 반도체 칩보다 중요한 게 이 전력 효율을 어떻게 끌어올리냐, 이게 반도체 패권의 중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지금 AI 초고속 광자칩 및 전력 효율에 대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LPDDR 저전력 double data rate죠. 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AMD, 네이버도 주문을 대기 중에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4년간 흑자 및 퀀텀 점프를 보여줬어요. 요 실적에 대해서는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5번 황금 매수 차트, 제가 지금 직접 설정했던 이 황금 매수 차트 지표의 매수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언제? 1월 달에 황금 매수 신호 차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2026년 상반기 대시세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지금 올해 선물로, 제가 여러분들께 사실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께 크게 바라는 게 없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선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난 눌렀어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7405-7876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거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기업의 실적도 우리가 한번 봐야겠죠. 지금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지금 4년간 흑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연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어떻게 되고 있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재작년 2024년에 영업이익이 64억 원이었는데 지금 2025년 작년이죠. 작년 영업이익이 벌써 지금 4분기 컨센서스까지 합쳐가지고 150억 원이 지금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약 200%가 지금 1년 만에 이렇게 성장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 이 말은 뭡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무너지지 않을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는 실적이 결국 받쳐줘야, 장부에 찍혀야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더라도 결코 이 기업은 무너질 수 없는 기업일 거고, 실적 나오지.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엮였지. 그래서 작년에 어마무시한 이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최고점 찍고 작년 하반기에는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엔 바닥 잡고 다시 한번 요 매수 신호가 지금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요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 매수 지표거든요. 이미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주가 올라올 때 요 매수 신호는 계속해서 나와줬어. 그리고 요 매수 신호가 나올 때 어떻게 됐어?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주가 빠질 때는 아예 없다가 지금 최근에 1월달 돼가지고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쌍바닥 나오고 어떻게 됐다? 매수 신호가 나와줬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 여러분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최근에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죠? 뭐 작년 9월 달, 뭐 7월 달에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줬다라는 거고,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 SK하이닉스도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그리고 최근에 12월 말에도 요 매수 신호 한 번 더 나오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뭐 최근에 급등 나오고 있는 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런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언제나 어떻게 됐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줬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거거든요. 요 황금 매수 지표를 제가 잠깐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하면 없어지죠. 요 화살표가 지금 없어졌습니다. 그죠? 제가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보면 여기 사용자 검색 딱 누르면 제가 지금 직접 설정해 놓은 황금 매수 지표 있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요 신호가 뜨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요 신호가 지금 어디에 떴다? 요 지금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요 AI 초고속 광자칩의 전력 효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요 종목이 지금 최근에 황금 매수 차트까지 지금 나와줬다. 요 매수 차트가 나왔을 땐 주가가 어떻게 됐다? 계속해서 주가는 우상방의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답은 하나예요. 실적 좋지, 모멘텀 좋지, 기술력 좋지. 기영이가 강력하게 추천을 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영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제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이 종목을 제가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차트 보시면 일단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장중에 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딱 한 틱이죠. 한 호가를 냅두고 10만원을 달성해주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좀 조금 이게 뭔가 10만원을 보여주지 않으려는 의지를 보여줬다라고 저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10만원을 찍지 못하고 결국 밀렸고 좀 밑꼬리 달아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뭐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사실 시장 자체가 어땠습니까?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 어쨌든 어제 미장이 좀 많이 밀렸고요. 그리고 국장이 오늘 오전부터 그 영향을 받았죠. 그나마 오늘 코스피가 좀 버텨준 거는 이제 삼전, 그리고 하이닉스, 그리고 뭐 두빌 같은 이런 종목들도 어쨌든 좀 빨간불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약보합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고, 오히려 지금 코스닥은 조금 밀렸죠. 거의 뭐 2% 가까이 밀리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뭐 이제 긴 연휴를 앞두고 나온 흐름 치고는 뭐 그렇게 나쁜 흐름까지는 아니다. 그리고 지금 연휴 들어가기 전에 이제 미장이 또 급락 나오고 하면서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조금 걱정이 되시는 것 같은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 걱정할 필요가 없냐면, 전날 미증시가 빠진 이유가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뭔지 아세요? AI가 발전함에 따라서 AI가 다른 산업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어제 미증시가 강하게 밀렸어요. 반대로 해석하면 뭐야? AI와 같이 하는, 결을 같이 하는 기업들은 뭐다? 악재가 아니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AI, 결국 뭐 반도체 이런 쪽은 사실 타격이 없는 내용이라는 거야. 그래서 삼전 하이닉스가 오늘 안 빠졌던 거고, 두빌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러분들 그런 말씀 드렸죠. 두빌은 뭐다? 원전인데, 원전은 결국 이 반도체, AI 반도체와 같이 한다, 결을 같이 한다라고 했죠. 왜? 결국 많은 양의 데이터 센터 건설을 위해서 원전은 꼭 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같이 연동이 되는, 얘네가 좋아지면 얘네도 결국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죠. 그래서 사실 두빌 입장에서는 어제 미장이 빠졌지만 크게 악재도 아니다. 오히려 지금 이런 소식까지 오늘 나와주면서 오늘 원전 쪽의 분위기가 나쁘지만은 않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빠졌죠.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왜 빠졌냐라고 하면 이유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지. 어제는 왜 이렇게 또 양봉이 나왔냐? 이것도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빠지는 거에 대한, 뭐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유가 딱히 없어. 그냥 수급이 몰렸고, 수급이 쏠렸고, 세력들이 맘먹고 올렸고, 그리고 차익 실현이 나왔고, 딱 그 정도로만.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이 크게 의미 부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얘는 이만큼 올라왔는데 두빌은 왜 안 올라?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1대1로 놓고 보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많이 올랐고, 그리고 어제 오르면서 또 투자 경고 재지정됐고, 그에 따른 차익실현 매물, 어쨌든 연휴를 앞두고 차익실현 매물이 한 번 더 나와줬다. 딱 그 정도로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더 충분히 더 갈 수 있겠지. 어쨌든 이 원전 테마가 절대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지금 들어오는 자금들이 계속해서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외인기관 쪽에서 원전 쪽에 넣는 자금들이 계속해서 더 많아지고 있다. 그리고 그에 따라 개인 투자분들이 참여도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쨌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여러분들 신고가를 낸다. 지금 사실 오늘도 신고가를 찍었지 않습니까? 물론 장중에 밀렸지만 어쨌든 99,900원이라는 최고가를 한번 찍었고, 결국 여기까지 매물 소화를 다 거쳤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새로운, 이제는 10만원 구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도 어쨌든 원전 쪽에 바람이 불어올 수 있다. 그래서 두빌이 먼저 가고 이제 후발주들이 또 같이 뒤에 따라가는 그런 움직임들. 특히나 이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원전주들은 좀 최근에 보면 좀 개별적으로 움직여요. 좀 각자 생존의 느낌이 강하죠. 다 같이 뭐 올라갈 때도 있지만 뭐 사실 올라갈 때 퍼센테이지도 다르고, 그리고 빠질 때도 다르고, 뭐 올려놓고 좀 쉬어가는 애들도 있고요. 움직임이 다 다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원전 섹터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 이건 우리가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지금 연휴가 긴데 어쨌든 뭐 미장이 많이 밀려서 좀 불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원전 쪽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어쨌든 어제 빠진 것도 AI 쪽에 대한 우려감, AI가 성장을 하면서 다른 산업들이 타격을 받는 거 아니냐, 그에 대한 우려감인데 결국 AI와 같이 동행을 하는 이 원전은 절대 끝낼래야 끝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휴 잘 보내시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고 기영아 나도 네 말에 동의를 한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